오늘은 민족 대명절 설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저마다 가족들을 만날 기대와 설렘을 가득 담고 귀향길에 오릅니다. 기다리는 가족을 생각하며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설날이라서 고향 내려가서 오래간만에 부모님들, 형님들, 친지들 만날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다행히 그래도 이 KTX가 있어서 내일이 설인데 좀 늦게나마 출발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어머니, 아버지 지금 출발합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손자, 손녀 데리고 금방 보여드리러 갑니다.
경제가 어려워 내려가는 귀향길이 부담도 되지만 가족을 그리는 마음이 더 크기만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뭐 좀 힘들긴 한데 지금은 그러니까 그 뭐 회사 사정도 조금 어렵고 그래도 뭐 다 잊어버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갑니다.
가족을 그리며 열차를 향해 가지만 시간을 맞추지 못해 열차를 놓치는 모습도 보입니다. 추운 날씨 내려가는 귀향길은 힘이 들지만 가족을 볼 기대와 설렘으로 마음만은 따뜻합니다. 이상 천지TV 남선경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